같이 한번 잡고, 예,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으로 축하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유정복입니다. <laughs>
멋있다 심재돈! 멋있다 유정복!
멋있다 유정복!
둘 다 멋있다가 맞습니다. 예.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저는 오늘 윤석열이 만들어낸 정권 교체를 이제 인천에서도 만들어내야 한다는 절실한 마음으로 유정복 후보님 지지를 선언합니다. 지금부터 심재돈은 정권 교체를 위해 그리고 유정복 후보의 승리를 위해 온 힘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유정복 후보의 축적된 풍부한 행정 경험에 심재돈의 참신한 아이디어를 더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사랑하는 인천 시민 여러분, 유정복 후보님과 심재돈은 이제 원팀입니다. 우리는 내일부터 원팀 국민의 힘으로 인천의 힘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제 인천은 달라질 것입니다. 앞으로 달라질 인천을 이끌 유정복 후보에게 많은 지지와 큰 성원 부탁드립니다. 유정복 화이팅!
화이팅! 네, 오늘의 주인공이 유정복 후보라고 소개했습니다만 심재돈 전 예비후보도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심재돈 딱 세 번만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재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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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오늘 인천 정복을 위한 그림이 있다면 그 큰 그림의 마지막 한 점을 찍은 우리 심재돈 전 예비후보에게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정복 캠프 유정복 예비후보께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정복 예비후보 역시 큰 박수와 뜨거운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천 미래의 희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유정복! 유정복!
문재인 정권이 파탄낸 대한민국을 살려내고 박남춘 시장이 망가뜨린 인천시를 새롭게 재탄생시킬 바로 그 6일 지방선거, 이것은 우리가 반드시 이겨야 되는 역사적 과제요, 숙명이요, 책임이요, 의무입니다. 우리는 이겨야 됩니다. 오늘 심재돈 위원장님께서 정말 통 크고 인천을 위하고 대한민국을 위한 위대한 결정을 내려주셨습니다. 심재돈 위원장님께 우리 뜨거운 환영과 감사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심재돈! 심재돈!
정치는 대의명분이 중요합니다. 멋있게 해야 합니다. 아름답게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정치의 발전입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정치 이제 출발선에 섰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잘못된 대한민국과 인천시를 바로잡아서 희망 넘치는 사회로 만들어가야 될 중대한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해낼 것입니다. 심재돈과 유정복은 반드시 시민의 여망에 부응하겠습니다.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
그래서 이제 출범하는 윤석열 정부가 반드시 성공하는 정부가 되도록 해야 됩니다. 그것이 국민의 성공이고 시민의 행복입니다. 그 다음에 인천시가 이 잘못된 시정을 끝장내고 새로운 희망 넘치는 올바른 인천시가 되도록 해야 되는 중차대한 바로 시점에 우리는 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6일 지방선거는 이기지 않으면 안 되는, 반드시 승리해야 되는 선거입니다. 우리는 그 길로 갑니다. 이제 윤석열 대통령, 유정복 시장, 그리고 인천시의 국민의힘 구청장, 군수시의원, 구의원, 군의원 모두가 원팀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잃어버린 4년을 되찾고 그것을 뛰어넘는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야 됩니다. 저 유정복이 앞장설 겁니다. 심재돈과 함께 유정복이 앞장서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면 다 됩니다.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
우리 자랑스러운 시민 여러분, 우리 인천의 위대함이 6월 1일부터 다시 시작될 겁니다. 인천의 자랑스러운 역사를 우리는 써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시민의 힘으로 가능합니다. 저 유정복이 심재돈과 함께, 그리고 우리 많은 국민의힘 구청장, 시의원, 군구 의원들과 함께 반드시 써내려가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시민 여러분과 함께 써내려가겠습니다.
유정복! 유정복!
그러나 우리는 6월 1일까지는 한시의 빈틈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처절한 각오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기필코 승리를 일궈내야 됩니다. 저 유정복 지금부터 그렇게 해나가겠습니다. 이제부터 죽기를 각오하고 싸워서 시장이 되어선 죽도록 일하겠습니다. 시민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
오늘은 인천의 역사에 있어서 또 한 페이지 자랑스러운 역사로 기록될 것입니다. 진정으로 인천을 생각하고 대한민국을 생각하는 정치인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진정으로 나라 사랑하는 마음, 인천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했다는 역사의 한 페이지가 장식될 것입니다. 여러분 믿어도 좋습니다. 저 유정복, 심재돈과 함께 새로운 역사에 앞장서서 만들어가는 그런 역할을 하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면서 뜨거운 성원과 아낌없는 지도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유정복! 유정복! 유정복!